4월 24일 목요일 김유정의 톡톡 동해안입니다. 포항시가 지역사회복지관과 협력해 사회적 고립가구 지원을 위한 숨은 이웃 행복센터를 운영 중입니다. 포항시 복지정책과 이명진 주무관 연결해 자세히 알아보죠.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숨은 이웃 행복센터를 지금 운영 중이신데요. 이게 우선 어떤 사업인지부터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네, 숨은이웃 행복센터는 올해 2025년도부터 저희 포항시 복지정책과에서 주도적으로 포항형 고독사와 돌봄 체계를 구축하기 위해서 새로 시작한 이 고독사 예방 사업 중에 일환이고요.
네.
이 고독사 사업하고 원래는 작년 24년도부터 시작했던 지역 밀착형 복지관 사업에 융화돼서 이제 시작되는 게 숨은 이웃 행복센터입니다.
네.
숨은 이웃 행복센터는 고독사 사업을 중점으로 수행하는 기관이고요. 이전에 종합사회복지관들이 본인들이 거점으로 있던 공간 말고도 옆에 지역, 그다음에 근처 지역으로도 이 복지관을 새로 분관 형식으로 거점을 확장하면서 고독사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특히 지금 고령화라던가 1인 가구 증가로 고독사 문제가 정말 사회 문제가 되고 있잖아요. 그 현황이 어떤지 좀 궁금합니다.
2023년도 국가인구통계 포털 자료를 기준으로 해서 보면 저희 포항시에 지금 50만 인구 중에 약 40%인 10만 명가량이 현재 1인 가구로 저희가 조사가 되고 있고, 이 1인 가구 문제가 지속적으로 대두될 것으로 저희도 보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저희가 고독사라는 이제 사회적인 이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숨은 이웃 행복센터를 지금 개소를 했고, 앞으로도 이러한 고독사 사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네. 네. 네, 정말 1인 가구가 10만 명이라면 정말 적지 않은 꽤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또 혼자 이렇게 지내다 보면은 사회적으로 고립이 되면서 또 다양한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미리 발굴해서 지역 사회와 함께 지원을 함으로써 이제 더불어 살아가는 사회를 만드는 건데, 그러면은 이 숨은 이웃 행복센터 어떻게 운영되는지 이 부분도 좀 소개를 해주세요.
숨은 이웃 행복센터는 현재 크게 4개의 사업을 중점으로 해서 고독사 사업을 진행합니다.
네.
첫 번째 사업은 안부 확인 사업이고요.
네.
두 번째 사업은 프로그램, 고독사 예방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사업이고, 세 번째는 소규모 주거환경 개선 사업이라고 해서 저희가 작게나마 예산을 편성해서 고독사 문제가 있으신 분들이거나 아니면 1인 가구에서 생활하기 힘드신 부분을 저희가 주거 환경 쪽의 측면에서 조금 보충해드리는 프로그램이고요.
네. 네.
마지막으로는 저희 사후관리라고 해서 이런 일 발생하면 안 되지만 예를 들어서 고독사로 인해서 사망하시게 될 경우에 그 후에 그분이 사셨던 주거지를 저희가 유품 정리라는 사업의 명하에 이분들의 짐을 또 치워드리고 청소를 해드리는 그런 사업을 중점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아, 앞서 이렇게 4개의 사업을 진행한다라고 하셨는데 첫 번째로 이 안부 확인 말씀해 주셨어요.
예.
이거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뭐 매번 전화를 하는 건가요?
저희가 크게 총 2개의 항목으로 해서 안부 확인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작년도 2024년도에 저희 포항시가 선제적으로 AI 똑똑 안부 시스템이라는 걸 도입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AI 시스템을 통해서 일주일에 한 번 아니면 두 번 정도 그 개인 정보를 주신 대상자분에 한해서 AI가 자동으로 전화를 걸게 되고요.
네.
거기서 회신을 해주시면은 아, 이분은 지금 별 문제가 없으시구나.
아.
근데 만약에 회신이 되지 않으시면은 저희가 그 다음 날이라든가 그 다다음 날까지 계속 AI가 자동적으로 연락을 하게 됩니다.
음. 네. 아. 네.
근데 이제 페이백이 없어지면은 저희가 따로 그 읍면동 사무소나 아니면 숨은이웃 행복센터를 운영하고 있는 복지관 직원분들이 가서 안부를 확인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게 비대면 확인이고요.
음. 네.
대면 확인은 저희가 작년부터 시작한 건강음료 지원 사업이라고 있습니다.
네.
한국야쿠르트하고 저희가 계약을 체결해서 실질적으로 운영하고 있는 건데, 저희가 한국야쿠르트 건강음료를 고독사 대상자분들한테 지원을 하면서 그 직접 배달 가시는 분들이 이분들하고 대면적으로 확인을 하시고요.
음. 네.
만약에 그 대면 확인하러 가셨는데 무슨 문제가 있다고 하시면 저희 쪽으로 바로 연락을 주시게 되어 있습니다.
음. 센터 위치는 어디에 있습니까?
네, 센터는 총 저희가 지금 6개로 운영이 되고 있는데요.
네.
지금 죽도동에는 그 포항 우리병원 뒤쪽에 중흥로 171번 길에 지금 죽도동 숨은 이웃 행복센터가 있고요.
음.
용흥동에는 얼마 전에 개소를 해서 새마을로 56에 지금 용흥동 숨은 행복센터가 있고, 청하면에도 얼마 전에 저번 달 3월 달에 개소를 해서 청하제일교회 옆에 보면은 문화복지센터가 있습니다.
음.
거기를 저희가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오천읍 같은 경우에는 오천시장 내에 지금 이웃사촌복지센터라고 그 이웃사촌복지센터 안에서 숨은이웃 행복센터의 기능을 수행하고 있고요.
음.
중앙동은 학산종합복지관 안에 숨은이웃 행복센터를 저희가 설치를 해서 중앙동 내에서 고독사 발생하시는 분들을 좀 관리를 하고 있고, 장량동 같은 경우에는 장량동 LH 6단지 관리사무소 옆에 작은 도서관이라고 있는데 거기서 숨은이웃 행복센터를 저희가 설치를 해서 현재 운영 중입니다.
네. 네. 뭐 궁금한 게 어쨌든 이런 사회적 고립 가구를 찾아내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예, 예.
어떻게 찾아내고 또 구체적으로 어떤 지원을 해주는지 궁금합니다.
기본적으로 저희는 이제 포항시 안에 있는 29개 읍면동에서 신고가 들어오는 경우도 있고, 저희 포항시 자체적으로 포항시 희망톡이라는 카카오톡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음.
거기를 통해서 저희한테 신고를 해주셔도 되고요.
네.
그리고 저희가 직접 찾아가는 시스템이 또 하나 있는데 복지사각지대 발굴이라고 해서 저희한테 명단이 예를 들어서 3개월치 건강보험료가 미납이 되셨다든가 아니면 수도요금이 미납이 되셨다 하면 저희한테 이게 명단이 뜹니다.
네.
그러면 저희가 그때 또 출동을 하고요.
네.
보통 저희가 직접 발굴해내기가 어렵기 때문에 민간분들의 도움을 많이 받습니다.
네.
그래서 행복기동대라고 저희가 지금 주민분들을 양성을 하고 있는데 이 주민분들을 통해서 민간 부분의 협조를 얻어서 그 발굴 시스템을 또 지금 체계적으로 잡아보려고 올해부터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네. 방금 말씀해 주셨듯이 이 행복기동대 이게 이제 주민들이 직접 우리 지역 내 고립 가구를 발굴하는 그런 기동대 활동이잖아요.
네네.
모집 진행 중이라고 들었는데 좀 소개를 해 주시죠.
행복기동대는 말 그대로 지역 내에서 같은 지역에 있으신 분들을 돌보고 그리고 위기 상황을 저희에게 신고해 주시는 자발적인 조직으로 지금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보통 이 행복기동대 소속되신 분들은 본인들의 이웃의 위기 상황을 저희한테 전달해 주시기도 하지만 위기 상황에 처하신 이웃들을 도와주시는 역할도 지금 함께 진행을 하고 있는데 문제는 지금 행복기동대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있는데 행복기동대에 대한 기본적인 정의라든가 이분들이 활동하는 내역을 저희가 지속적으로 교육을 시켜드려야 해서 지금 교육은 저번 달부터 시작해서 계획을 계속 잡고 있어서 앞으로도 24시간 그다음에 365일 돌아갈 수 있도록 교육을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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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서 우리 지역에 이제 6개 숨은 이웃 행복센터가 운영 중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좀 사례라던가 성과를 좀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원래 이 숨은이웃 행복센터는 아까도 잠시 말씀드렸는데 2024년도에 저희가 지역 밀착형 복지관이라는 개념에서 시작이 됐습니다.
네.
그래서 올해부터는 고독사 사업을 중점적으로 수행하는 기관으로 해서 이 숨은 이웃 행복센터가 새로 개설을 했는데 이 좋은 사례들이 한 번씩 좀 나오고 있는 게 보통 이 복지관들이 본인들 건물이 있는 본관 건물이 있는 지역에서만 활동을 주로 했었는데 이게 다른 지역으로도 가다 보니까 그 지역 내에서 발생하는 각종 복지 문제들이라든가 고독사 문제들에 좀 더 선제적으로 대응을 하고 읍면동에서 수행하지 못하는 복지 문제들, 특히 고독사 문제에 선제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케이스들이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얼마 전에 저기 오천읍에서 그 대상자 한 분이 아까 말씀드렸던 포항시 희망톡을 통해서 신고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여기 나가 있던 숨은 이웃 행복센터 직원분들이 바로 조치를 취해서 이분을 병원으로 이송을 또 했던 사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런 상황 속에서도 바로바로 즉각 즉각 대응을 할 수 있는 좋은 사례들이 지금 한 번씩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이 저희가 숨은 이웃 행복센터가 현재 운영되고 있는 성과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이 밖에도 이제 복지 사각지대 해소를 위한 계획들이 있을 것 같은데 이 부분도 말씀해 주시죠.
예, 복지 사각지대 해소를 위해서 저희 포항시뿐만 아니고 전국적으로도 전부 이런 뭐 각종 사업이나 아니면은 이 좋은 정책들 내주고 계신데, 저희 포항시에서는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그 숨은이웃 행복센터와 같이 이런 고독사 사업이라든가 아니면은 읍면동 자체적으로 지금 운영하고 있는 복지사각지대 발굴 사업이라든가 운영하고 있는데, 앞으로는 조금 더 나아가서 저희가 AI 시스템을 도입한 것과 같이 AI로 해서 어떤 복지사각지대 발굴에 대한 사업 계획을 세워야 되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정말 우리 주위에 홀몸 어르신이나 고립 가구가 있을 텐데 평소에 이렇게 이웃들의 관심 꼭 필요해 보이고요. 끝으로 남기실 말씀 해주시죠.
주변에 어려우신 이웃들이 정말 많이 산적해 계시는데, 앞으로 저희 시민분들께서도 저희 포항시에 적극적인 관심과 많은 지지를 좀 부탁드리고, 종합사회복지관에서 일하시는 사회복지사분들이 정말 열심히 일을 많이 해주고 계십니다.
네.
적극적인 관심과 그다음에 지지를 좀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네, 포항시 복지정책과 이명진 주무관과 이야기 나눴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